드디어 왔어. 누군가 진입했다! 그래, 내가 바로 만났어. 이 게임은 뭔가 액션성과 그 턴제가 가미돼가지고 독특한 게임입니다. 일단 다 죽어가는 녀석부터 패겠습니다. 둘, 셋. 여기 막아야지. 혹시 뒤에서 때리면 뭔가 뭐지? 뒤에서 때릴 수가 없다. 자, 뭔가를 얻었어. 하나, 둘, 셋 하고 고무고무총. 이런 게임입니다. 때려서 TP를 채우고 그 TP로 스킬을 쓰면 되는 게임입니다. 4명이야. 조로의 칼은 어딨지? 피했어. 야, 왜 치사하게 총을. 야, 그런데 루피는 총이 안 듣지 않나? 확실히 별로 안 달긴 안 달아. 고무고무총! 아이, 제기랄. 둘 다 보낼 수 있었는데.
초반에는 이 네 방이면 무조건 죽는군요. 어디야? 위로, 위로, 위로. 위로 가겠습니다. 일단 만나서 일부러 싸우자고. 레벨업을 위해서. 아니, 칼은 약점인데. 와, 많이 다네 진짜. 총은 얼마 안 다는데 칼이 정말 많이 달아. 여기서 고무고무 총을 한번 노리면 될 것 같은데. 자, 안 죽었어. 바로 앞에 있는 녀석. 제기랄. 야, 이러다 첫 판에 죽겠다. 첫 판에 죽겠다고, 이 개자식아. 딱 있어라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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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있어라, 이 자식아. 아, 나 이 자식들. 아, 벌써 피가 왜 이래, 이거. 레벨업을 하면 피가 차는 건가, 혹시? 이런 거 무조건 다 먹겠습니다. 뭔가 지도를 얻었어. 뭐야? 아이, 바로 걸리다니. 고무고무 총. 일단 셋 다 맞았다. 피 다 찼어. 언제 다 찼지? 이 자식 막아. 좋았어. 죽을 때 다 되었다, 임마. 이렇게 죽은 놈을 또 때려줘도 기가 찹니다. 아이, 제기랄, 옆에 아이템 있었다고. 뭐야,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아, 늦었어.
뭐 까짓 거 싸워주면 되지. 와, 저 무서운 칼을 아, 그대로 베어버리다니. 무서운 자식들. 야, 여기다. 딱 대라. 안 죽었어. 와, 지금 더럽게 약하다. 어떻게 고무고무 총으로 이런 쫄다고 한 명 못 죽이는 거지? 너무 너무 약하잖아, 자식아. 레벨업인가? 아, 레벨업. 좋았어. 오오오, 바로. 이거는 늦게 누르면 안 됩니다. 바로 눌러야 돼. 잘못 눌렀다. 피해! 야, 그 정도 공격은 피해야지. 아, 칼 존나 아프다. 얘를, 피했어. 안 죽은 건가? 와, 징한 녀석. 징한 녀석아. 좋았어. 오오오오, 오로 가야지. 저도 할 뻔했습니다. 누군가 쫓아오고 있어. 네모. 이렇게 하나하나 다 피해가주면 됩니다. <laughs> 바보 같은 녀석들. 아니, 이건 뭐야? 세모! 좋았어, Excellent. 아, 또 세모야. 도착이다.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를 얻었어. 아이템을 얻었어. 자, 여기가 아무래도 피를 채우는 것 같은데. 아니, 보스야 벌써. 누굴까? 설마 모건인가? 아이, 모건이었어. 잘도 해주는군. 이 녀석 3명. 3명? 무슨 3명이지? 롤로노아 조로.
용서할 수 없다. 죽어라! 왠지 방금 총을 겨눈 소리가 났어. 아무래도 총으로 지금 바로 죽일 모양입니다. 좋았어, 루피. 아, 다 깼습니까? 우와, 대단하시군. 루피씨! 무기와라! 밀지모자. 이런 건 전혀 통하지 않는다, 저거. 으아, 이 녀석 도대체 어떻게 된 녀석이야? 내가 바로 해적왕이 될 남자다, 임마. 알았어, 알았어. 잠도류. 칼을 챙겨온 건가? 나 칼 안 챙겨왔는데? 그냥 존나 싸우고 왔어. 아니, 말 존나 많아. 어쨌든 싸워보자. 설마 이길 수 있겠지. 레벨업을 한 번밖에 안 했는데. 지면 이건 말도 안 돼. 롤로노아 조로. 으아, 멋있어! 너희들 움직이지 마라. 움직이면 벤다. 해적이 되어주지. 대신에 이건 절대 못 넘겨. 세계 제일의 검호다. 좋네. 세계 제일의 검사. 그 정도는 되어줘야지. 해적왕의 동료인데. <laughs> 말은 잘하는군. 자, 조로. 칼을 건넨 건가 방금? 고무고무. 이게 뭐였지? 아, 채찍. 좋았어. 이 녀석 도대체. 난 고무인간이야. 아니, 조로가 먼저 하네? 이도류 이야기인다. 라쇼몬. 뭐지? 라쇼몬을 벌써 써.
야, 조로 그 정도는 피해줘야지. 그렇지. 야, 피가 없는 녀석부터. 어이, 뭐야. 두 대나 안 들어갔어. 이 개 망할 자식아. 자식아. 설마 안 죽은 건가? 아, 이럴수가. 야, 그 녀석은 네가 맡아. 내가 이 녀석을 맡지. 두 대, 세 대. 더 때려야 돼. 죽은 녀석을 패도 TP가 올라갑니다. 좋았어. 사과랑 주먹밥을 얻었다. 그리고 금코인 하나. 자, 이번엔 모건이 나오겠지, 당연히. 싸운다, 드디어. 아니, 이 자식 치사하게 쫄병은 두 마리 데리고 왔어. 그렇다면. 와, 조로 존나 세다. 평타 세 방으로 죽이는데, 쫄병을. 얘는 네 방에 가. 역시 조로다. 아, <gasps> 미친. 데미지 봐. 한 세 대 때리고, 이건 뭐지? 아, 오니기리. 고무고무 총, 자식아. 역시 보스라서 단단하구만. 이건 뭐야? 집중. 오, 막았어. 아니, 칼을 막다니. 미친 거 아닌가? 도끼를 막다니.
너 뭐하니? 뭐해? 뭐해 자식아. 그것도 지금 가드라고 하고 있는 건가? 아, 필살기를 막았어. 굉장한데. 아, 피했어. 두 대를 안 맞았어. 아니, 이 녀석 이렇게 센 녀석이었나? 원래 목은 족밥 아니었습니까? 와, 막는 거 보소. 피했다. 아, 기가 모자라. 기가. 니도류 이아이 라쇼몬. 고무고무총 할 수 있다. 어이, 막았어. 제기랄. 이거 뭘로 하는 거지 이거? 웬 똥폼을 잡고 있는 거야? 똥폼을 자식아. 간다. 도깨비 사냥인가? 좀 죽어라 이제. 야, 죽을 때 되지 않았나? 아, 우와, 데미지 봐, 미친. 아, 얘 또 피했어. 와, 미치겠네. 아, 아직까진 괜찮아. 기술은 언제 배우지? 왜 총밖에 없는 거야? 고무고무 총밖에. 밀치기다. 아니, 바로 돌아보네. 더러운 자식. 다행이다, 조로를 때려서. 참 다행이지? 응? 와, 이 막는 거 봐. 이 미친 자식. 죄송합니다. 아, 이 개자식 이거. 아, 좀 죽어라. 뭐 이런 녀석이 다 있어. 완전 패왕급인데? 라조몬 자식아. 와.
그래도 게임이니까 하긴 너무 쉽게 만들어도 좀 그렇긴 해. 다 막는 거 봐. 이런 개 같은 자식. 막아라. 좋았어.
諦めねえぞ。
기가 모질라.
二刀流居合羅生門。
야, 가능하다. 일로 안 가지네. 좋았어. 오버킬. 레벨업. 뭔가를 배웠어. 기술 배웠어. 기다려. 이 녀석 쏘겠다. 루피씨. 이 치사한 자식. 알고 있어. 뭐 넌 절대 쏘지 못해, 이 소린가. 아니, 뒤에서 뒤치기를. 고무고무노 피스톨. 야, 잠깐만, 너 뒤에. 와. 아, 조로가. 아, 맞다. 조로가 구해주지 참. 나이스 조로. 아이, 캡틴. 캡틴이라고 부르네. 벌써부터. 모건 대령이 쓰러졌다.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립니다. 쓰러졌다고 다 좋아하는군. 모건 대령한테 해방이다. 조로가 쓰러졌어. <clears throat> 배고파서 쓰러진 거였군. 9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으니까. 알았어. 이제 다음 판으로 넘어가자. 이 다음 판이 어디였지? 예, 어서오세요. 야, 말 진짜 많아.
신뢰. 너희들이 모건을 해치웠나? 해적이. 그럼 갈까? 도망가자. 루피씨, 벌써 가는 거야, 오빠? 니 녀석 나카마 동료가 아닌 건가? 아니, 저는 우리는 이때까지 지금부터 계속 동료야. 회상하는 거였죠. 나는 이 사람들과 동료가 아닙니다. 잠시만, 너 정말인가 그 소리. 나 이때까지 이 녀석이 저질렀던 일 다 알고 있어. 루피씨? 설마 마사카. 뭐 여자 해적단 알비다 밑에서 지냈던 걸 알고 있었어. 잠시만, 이 자식아. 야, 그걸 말하면 어떡해, 개자식아. 뭔가 이상한 아줌마였는데 그 2년 동안 그 녀석 밑에서 그만둬, 그만둬 마세. 뭐야, 존나 안 아파 보여. 했겠다, 이 자식아. 존나 패. 그만둬. 이 이상 마을에서 소란을 피우지 마라. 그 녀석이 동료가 아니란 건 충분히 알았다. 일부러 그랬어, 그 사람 나를 위해서. 일부러 그랬다고. 존나 심각하네. 어쨌든 해병에 넣어두세요. 방금 그 소리 같은데. 나는 해군 장교가 될 사람이다. <laughs> 이 자식. 고맙습니다.
자, 이제 모험을 떠나볼까, 둘이서. 루피씨. 코비. 감사합니다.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 또 만나자구, 언젠가. 모두 경례. 충성. 좋은 동료를 가졌구나. 가자, 그랜드 라인으로.